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지내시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아서 예배를 잊지 않고 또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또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 나눌까요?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저는 오늘 봉독한 본문 말씀을 가지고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느 영상을 봤던데 한 가족이 여행을 가는 중이었나 봐요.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속도를 멈출 수가 없어요. 이러다가 큰 사고가 났게 뻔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뒤에 탔던 아들이 갑자기 어디에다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너 어디 전화하니? 삼촌한테 전화해. 아니, 이 급박한 상황에 경찰이나 119에 전화해야지 왜 삼촌한테 해? 아랑곳하지 않고 이 아이가 삼촌과 통화를 합니다. 삼촌, 우리가 차를 타고 왔는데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 같아. 차가 멈출 수 없어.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랬더니 삼촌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고 몇 가지 조언을 해줘요. 그리고 아빠한테 얘기했더니 아빠가 정말로 그렇게 했더니 차가 서서히 속도가 줄어들으니 사고 나지 않고 멈춰섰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삼촌이 자동차 정비에 나름 관심이 많고 지식이 많았던 거예요. 이 조카는 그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근데 아빠와 엄마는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 위기에서 무사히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 아는 것, 누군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도움과 힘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뭐냐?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믿을 때 우리의 신앙은 건강하고 또 바른 축복의 신앙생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이 예수님께서 이제 본인이 십자가에서 죽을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3년 동안 자신과 함께하면서 많은 기적을 보고 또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에게 이제 곧 제자들과 헤어질 것을 아셨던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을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이들이 나를 잘 믿고 있는지 잘 따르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어서 오늘 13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해 봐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봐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말하고 있니? 물어봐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14절을 볼까요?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라이다. 세례 요한은 당시 마지막 선지자로서 대중에게 큰 인기가 있었고 하나님의 대언자였습니다.
또 엘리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기적의 종이었죠. 많은 능력을 행했던 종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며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이에요. 바로 예수님이 그와 같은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결론으로 말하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훌륭한 종, 훌륭한 일꾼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은 아닌데 하나님이 세운 큰 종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듣고 싶은 대답이 아니었고 예수님이 원하는 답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과 이적과 놀라운 일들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단순한 대언자, 예언자, 선지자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우리랑은 다르지만 예수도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할 뿐이었습니다. 왜냐? 그들은 예수님 자체보다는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기 때문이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실 때 그들이 본 것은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을 본 게 아니라 단순히 내 배를 채우는 기적의 주님으로만 바라봤던 겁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눈먼 자를 뜨게 했을 때도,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릴 때도 그들이 바라본 것은 외형적인 기적과 능력일 뿐 예수님 자체를 그들이 바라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이 행하시는 기적만을 바라보았던 것이죠. 예수님이 진정 우리에게 어떤 분인가에는 그들이 관심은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에게 기적이 사라지면 당연히 예수님도 사라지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힘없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외치지 않았습니까? 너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 위에서 내려와 봐라. 기적을 행해 봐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믿겠다. 너도 구원하지 못하는 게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냐라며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요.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니까 더 이상 예수님도 따르지 않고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면 눈에 보이는 기적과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적과 이적과 어떤 영적인 체험은 신앙의 좋은 출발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의 궁극적인 가치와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 그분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 우리의 구원은 그 믿음으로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기적을 경험하고 내가 어떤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고 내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구원 여부가 결정되는 거예요. 구원은 믿음으로 얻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묻기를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기적을 경험했다고 하느냐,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떤 능력을 경험했다고 하느냐라고 체험이나 기적을 물어본 것이 아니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면서 예수님 그분에 대한 생각을 예수님이 물어보셨던 거죠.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어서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해요. 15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 사람들은 그렇다고 치자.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3년 동안 나를 따라다니며 소위 제자라고 부름받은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물으셨죠. 사실 예수님께는요, 사람들의 대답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는 정말 중요한 건 제자들의 대답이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사람을 낚는 업으로 살아가야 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것이 중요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필요한 사람들은 무리들이 아니라 바로 제자들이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중요한 사람은 교회 밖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사실 예수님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교회 안에서 소위 구원받았다고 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예수님을 생각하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기도 응답을 받았고 어떤 신비로운 능력을 체험했으며 어떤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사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신앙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을 나는 어떤 분으로 알고 있느냐, 예수님을 나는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느냐, 이 믿음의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는 것만큼 믿게 되고 믿는 것만큼 행하게 되고 행하는 것만큼 우리의 삶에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질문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우리 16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은 주가 되시고요, 그리스도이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이 얼마나 마음에 드셨는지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그래요. 시몬아, 이렇게 고박한 너에게 나는 정말 복을 주고 싶어, 이렇게 축복의 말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네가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너의 노력이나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구나 하면서 이 고백이 하나님께서도 얼마나 기뻐하는 신앙 고백인지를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뿐만 아닙니다. 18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18절 같이 읽어볼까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천주교는요, 이 반석을 베드로로 이해를 해요. 그래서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 돼서 거기서부터 교회가 세워진다고 생각해서 지금도 교황 중심이 카톨릭이죠. 그러나 참된 의미로 이 반석은 바로 베드로를 지칭해야 하는 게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치 반석과도 같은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따라서 교회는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을 자신의 고백으로 삼고 삶에서 실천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예수님을 향해 고백했던 베드로의 고백이 정말 예수님이 원했던 신앙 고백이고 대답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순히 교회만 왔다 가는 종교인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나의 주가 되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되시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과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저는요, 이 베드로가 고백한 신앙 고백의 내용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고백한 이 내용을 그 고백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그리고 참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말씀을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첫 번째 신앙 고백을 오늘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예수는 나의 주님입니다는 신앙 고백이죠. 예수님은 선생도 아니고 스승도 아니고 단순한 삶의 동반자 수준이 아니라 나의 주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나의 주가 되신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당시 이 주라고 하는 표현이 갖는 의미가 어떠한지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 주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도나이, 헬라어는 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애초에 이 말의 본뜻은 최고의 권세자, 으뜸인 분, 모든 것에 뛰어난 분, 만유의 주인이라는 것을 가리킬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호칭할 때 주라는 표현을 성경에서 쓰죠. 그런데 예수님이 살았던 그 당시에 이 단어는요, 앞글자를 소문자로 쓰면 노예들이 자신들의 주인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 이 단어였습니다. 그리고 대문자를 처음에 쓰면요, 로마 제국을 통틀어 오직 한 사람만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로마 황제인 가이사, 그가 주님으로 일컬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로마 황제 밖에 사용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때 그래서 당시에는요, 공무원과 군인들이 거리에서 만났을 때 그들이 이렇게 인사를 나눠요. 가이사가 주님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 맞받아쳐서 옳소, 주님은 가이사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그때 당시의 상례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제 누가 주님이냐? 바로 예수님이 그들에게 주님이었던 겁니다. 최고의 권세자요, 으뜸이요, 모든 것에 뛰어난 분, 만유의 주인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신앙인들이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은요, 문제에 부딪히게 됐습니다. 가이사가 주님이시요 라고 인사를 받았을 때 차마 가이사가 주님이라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일로 인하여 그리스도인이 곤경에 처하게 되죠. 황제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을 주로 고백하지 아니하고 예수라는 또 다른 존재를 주로 고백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용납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는 그리스도인들을 몹시 싫어했으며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들을 크게 박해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기에 예수님이 살았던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당시에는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이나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은 나의 주가 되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내 목숨을 내어놓고 고백하는 거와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야 예수님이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때리는 사람도 없고 재산을 뺏는 사람도 없고 심지어 옥에 가두는 사람은 더더욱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님이라는 말이 너무 입술로만 너무 쉽게 고백되어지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렇게 주님이라는 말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 것은 뭐냐면 주라는 말은 누구에게나 사용될 수 있는 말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에게도 우리가 주라는 표현을 쓸 수 있지만 예수님을 향해 주라고 하는 이 고백은요, 단순한 입술로서의 주님이라는 고백이 아니라 그에 맞는 삶의 결단과 실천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는 나의 주님입니다라는 이 고백은 단순한 입술로의 고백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도 괜찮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표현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어떤 손해를 봐도, 예수님 때문에 내가 어떠한 어려움을 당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언제나 예수님만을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예수가 나의 주라고 하는 고백 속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주라는 고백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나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으로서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 그게 신앙의 자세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종이 주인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마땅한지를 누가복음 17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17장 7절에서 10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같이 교독해 보겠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종이 주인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말씀하면서 예수가 나의 주인이라면 종된 우리는 어떠한 자세와 태도로 예수님을 섬겨야 되는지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첫 번째는 뭐냐면 종은 우선순위가 항상 주인에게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종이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저녁에 집에 들어왔어요. 본인도 얼마나 배고프고 피곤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내가 밥을 먹기 전에 먼저 주인의 배를 채워주는 거예요. 먼저 주인의 저녁상을 차려준 후에 그때서야 자기의 배고픔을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종은 항상 주인을 우선시하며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한다는 이 말씀 속에는 뭐가 담겨져 있느냐? 내 삶의 우선순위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것이 우선이 아니라 주님이 필요한 것이 우선이 돼야 되고요. 나의 기쁨이 우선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이 우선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가 나의 주가 되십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참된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또 하나는요, 종은요, 주님의 음성에 날마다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가 사극 같은 거, 드라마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인이 방에 있다가 여봐라, 걔 아무도 없느냐, 길동이 밖에 있느냐, 그러면 어디선가 머슴이 쫓아와서 예, 많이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종들은 항상 주인이 언제 자신을 부릴지, 언제 명령을 내릴지 항상 귀를 쫑긋 세우고 대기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의 음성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거는 뭐냐면 항상 주인께 집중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바로 우리가 날마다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늘 귀 기울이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로 믿는다는 것은 날마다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내게 말씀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며 사는 성도의 자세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종은 주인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누가복음 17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종이요, 주인을 위해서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배고픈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밥도 해줬어요. 그렇다고 주인이 어머 수고했구나, 여기 있다 상을 받아라, 사례를 받아라 하는 주인이 있겠느냐는 거죠. 종은 뭐예요? 마땅히 행할 바를 한 것뿐입니다라는 고백 속에 살아가는 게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로 믿고 살아간다는 것도 이와 같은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주를 위해 헌신하는 것도, 우리가 헌금하는 것도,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했다면 그것은 당연하라는 거예요. 나의 주가 되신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종된 우리가 마땅히 한 것뿐입니다라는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오직 예수만이 높여지는 것, 그것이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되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단순히 입술로만 고백하는 겉도는 신앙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항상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것이고, 나아가 나는 마땅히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할 바를 한 것뿐입니다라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겸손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중요한 것은요, 너희들은 어떤 기적을 경험했느냐, 너희들은 어떤 기적을 보았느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을 물어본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알고 있느냐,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믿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여쭤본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믿음의 고백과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것을 알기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기도 제목을 많이 응답받았는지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영적을 체험을 했는지 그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삶의 축복을 누렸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보시는 건 나에게 있어서 너는 나를 어떤 존재로 알고 있느냐, 나를 어떻게 믿고 있느냐, 그 믿음의 내용을 오늘 예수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단순히 기도할 때만 주님, 내가 뭔가 필요할 때만 주님 찾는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고, 그리고 말씀보다 앞서지 않고 기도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할 줄 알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도 하나님께 사례를 구하는 게 아니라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행할 바를 한 것뿐입니다라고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예수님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주로 온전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참 신앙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온전한 주님으로 믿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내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되게 하시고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높이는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기입니다. 주여! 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믿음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그 예수님의 물음 앞에 예수가 나의 주라고 하는 참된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입술로만 드리는 고백이 아니라 머리로만 하는 지식으로만 하는 예수님이 아니라 내 삶에서 주 되심을 믿고 종으로서 온전히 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항상 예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행할 바를 한 것뿐입니다라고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참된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넘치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고백 속에 베드로가 주는 나의 진정한 주님이 되십니다라는 고백을 했듯이, 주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가 되십니다라고 하는 온전한 신앙 고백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로만이 고백이 아니라 정말로 삶 속에서 예수가 나의 주가 되심을 믿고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항상 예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서 항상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말씀보다 앞서지 않고 기도보다 앞서지 않으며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하든 무익한 종임을 고백하고 마땅히 행할 바를 한 것임을 고백하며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높이고 자랑하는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인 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 참된 구원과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